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예수님의 어린이 샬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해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기쁨과 행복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예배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라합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여기는 여리고성이에요. 속닥속닥 속닥속닥 여리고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어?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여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대요. 어떡해요. 이제 우리 성으로 들어오려나 봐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서워했어요. 살금 살금 여호수아는 미리 여리고성을 살펴보려고 정탐꾼 두 명을 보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정탐꾼들을 잡으러 찾아다녔어요. 이곳은 라합의 집이에요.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기에 숨으세요. 라합은 정탐꾼들이 들키지 않게 숨겨주었어요. 여리고 사람들이 가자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숨겨준 것처럼 나중에 저와 제 가족들을 꼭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 주세요. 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할게요.
우리가 이곳에 왔을 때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 놓으세요.
정탐꾼들은 라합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너희는 육 일 동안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아라. 칠 일째에는 일곱 번 돌고 나팔을 불어라. 나팔 소리에 맞춰 크게 외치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성에 들어가게 하실 거예요. 우리는 여리고성을 돌 거예요. 성을 돌 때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끄덕끄덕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성에 들어갈 것을 믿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쉿! 육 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성 주위를 걸었어요. 두근두근 칠 일째 되는 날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성에 들어가도록 해주실 거예요. 이 성에 들어가면 우리를 도와준 라합과 가족들을 꼭 구해주세요. 우, 우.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큰 소리로 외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외쳤어요. 우루루루, 쾅쾅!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이제 라합과 가족들을 구해주세요. 여호수아가 정탐꾼들에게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대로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주셨어요. 그리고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우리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와 라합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성에 들어갔어요. 라합은 하나님을 믿고 정탐꾼들을 살려주어 가족들과 함께 구원을 받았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음에 꼭꼭 담고 목소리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사랑과 감사를 담아 헌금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